할렐루야. 오늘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시면서 이 한 주간도 기도하시는 가운데 하나님을 춤추게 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되겠다고 하는 그런 마음의 결단과 또 각오를 가지고 새롭게 살아가는 귀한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4절 말씀을 읽지 않았죠. 4절까지 해놓고도 3절까지만 읽자고 그랬으니까 제가 4절만 제가 한번 읽습니다. 그때 유다와 예루살렘의 봉헌물이 옛날과 고대와 같이 나 여호와께 기쁨이 되려니와. 아멘. 무엇으로 하나님을 춤추게 할 수 있겠습니까? 첫날에는 말씀에 순종해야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말씀에 순종하게 될 때에 하나님이 춤추신다, 그만큼 기뻐하신다는 겁니다. 둘째 날에는 온전한 예배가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를 드리는 온전한 예배, 나를 드리는 온전한 예배, 예배를 보러 오는 것이 아니라 나를 드리러 오는 그런 예배, 그 예배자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그를 보시게 될 때에 하나님이 춤추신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세 번째 날 오늘은 온전한 예물에 대한 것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유다와 예루살렘의 봉헌물이 옛날과 고대와 같이 나 여호와께 기쁨이 되려니와, 이렇게 말씀을 오늘 하고 있습니다. 물질에는요, 착한 물질이 있고 나쁜 물질이 있습니다. 진정한 땀과 수고가 들어있을 때에는 그 물질이 착한 물질이 됩니다. 그러나 남을 속이고 남에게서 피와 눈물을 흘리게 하는 물질이라면 그 물질은 나쁜 물질이 될 수밖에 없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이 예물도 좋은 착한 예물이 있고 그리고 악한 예물이 있습니다. 악한 건 예물이라고 부를 수 없게 되죠. 헌금의 종류가 많은 것 같지만은 헌금의 종류는 크게 세 가지로 나누어지게 됩니다. 십일조가 있게 되고요. 그리고 감사가 있게 되고, 그리고 작정 헌금, 이렇게 세 가지입니다. 그 안에서 여러 가지 형태로 나누어져서 이런 감사, 저런 감사, 이런 작정, 저런 작정, 이렇게 나누어져 있는 것이지 크게는 이 세 가지로 헌금이 정해져 있습니다.
성경에서는 하나님께 나오게 될 때에 빈손으로 나오지 말 것을 말씀하게 되죠. 공수로 오지 마라. 그래서 그 옛날에는 초대교회, 우리나라 초대교회 때에도 예배를 드릴 때마다 새벽 예배 때도 그렇고 어느 예배 때마다 계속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렸던 기록들이 있습니다. 어느 때든지 하나님의 전에 올라올 때에 빈손이 아니라 작은 것이라도 정성을 다해서 쌀 한 대박, 보리 한 대박이라도 가지고 나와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던 초대교회 성도들의 모습이 있습니다. 말씀 그대로 지켜보려고 몸부림쳤던 그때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지금보다 더 어려웠고 힘들었고 풍부하지 못했던 그때에도 늘 주의 전에 올라오게 될 때에 보리 한 줌이라도 쌀 한 움큼이라도 가지고 나와서 하나님께 드렸던 그들의 모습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게 됩니다. 그들이 그렇게 했던 이유는 다른 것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있었습니다. 보물을 하나님 하늘에 쌓아두자 하는 것이었습니다. 이 땅에 쌓아두게 될 땐 도적이 많고 다 잃어버릴 수 있지만은 하늘에 쌓아두게 되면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그 속에서 은혜의 축복을 주신다는 그 믿음 속에서 하늘의 보물을 쌓아두기 위해서 그와 같이 했습니다. 또한 내 보물이 있는 곳에 내 마음도 있다라는 말씀을 의지하면서 이 속에 제 마음도 함께 하나님께 드립니다 라는 그런 믿음의 자세가 있어서 그들은 주위를 올라올 때에 날마다 빈손이 아니라 작은 예물로 정성을 다해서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께 드리는 것을 볼 수가 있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순종을 좋아하시죠. 순종을 말씀하시게 될 때에 내가 수양의 고기나 기름이나 이런 것들 좋아할 줄 아느냐, 나는 순종을 좋아한다, 이렇게 말씀했지만은 과연 하나님께서 제물을 싫어하시는가? 절대로 그렇지 않았습니다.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명령하기를 너희들은 내게 나오게 될 때에 공수로 나오지 마라라고 말씀하시면서 제물을 드릴 것을 명령하시게 됩니다. 또 제물을 드리게 될 때 그냥 드리는 것이 아니라 최상의 것을 내게 드려라. 그리고 흠이 없는 것으로 드려라. 그리고 첫 번 난 것은 모두 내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 예물 드릴 것을 명령하신 것을 볼 수가 있게 됩니다.
싫어하셨더라면 아마도 그렇게 하지 않으셨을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예물 드리는 것, 바치는 것을 싫어하신 것이 아니라 그 속에서 어떤 예물을 바쳐야 할 것인지 정확하게 말씀하시면서 즐거워하셨다는 이야기입니다. 흠향하게 하라. 그 제물의 향기를 흠향하게 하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제물을 드릴 것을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게 됩니다. 가인과 아벨의 제사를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받으시는 예물과 받지 않으시는 예물이 있게 되죠. 창세기 4장 3절 말씀에 세월이 지난 후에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고, 또 4절 말씀에 아벨도 자기 양의 첫 새끼와 기름으로 드렸더니 라는 말씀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 결과는 아벨의 것만 받으시고 가인의 것은 받지 않으셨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었을까요? 어떤 이들은 가인은 피해 제사가 아니기 때문에 받지 않았고 아벨의 제사는 피해 제사였기 때문에 받았다. 예수님의 예표가 되기 때문에 그렇다. 이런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많이 하게 됩니다. 영적으로 틀린 말은 아닙니다. 그러나 그것을 가만히 살펴보게 되면, 다른 말씀을 살펴보게 되면은 하나님께서 왜 가인의 제물을 받지 아니하시고 아벨의 제사만 받으셨느냐? 그것은 제물에 문제가 있었던 것이 아니라 사람에게 문제가 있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요한일서 3장 12절 말씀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가인같이 하지 말라. 저는 악한 자에게 속하여 라고 말씀이 기록이 돼 있고, 히브리서 11장 4절 말씀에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는 증거를 얻었으니 하나님의 그 예물에 대하여 증거하심이라. 저가 죽었으나 그 믿음으로써 오히려 말하느니라. 이렇게 말씀하는 내용을 함께 연결시켜 보게 될 때에 더 나은 제사는 제물이 좋고 나쁨이 아니라 드린 사람에 대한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누가 하나님께 예물을 드렸느냐, 드릴 사람의 마음의 모습이 어떠한가에 따라서 드린 그 제물이 하나님의 받으시는 예물이 되고 받지 않는 예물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가인은 어떤 사람이었느냐? 악한 사람이었다라고 말합니다. 악한 사람이 아무리 많은 제물을, 아무리 좋은 제물을 드린다 한들 그것은 하나님의 받으시는 제물이 예물이 될 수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 드린 사람이 어떤 사람이야? 그 마음이 믿음 있는 사람이었고, 왜? 믿음으로써 오히려 말하느니라 라고 히브리서 말씀하신 것을 바라보게 될 때에 아벨의 믿음을 볼 수 있게 됩니다. 하나님을 향한 그 아벨의 그 믿음, 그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을 향한 그 선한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 아벨의 제사를 받으신 것이지 아벨이 더 좋은 제물을 드렸기 때문에 받으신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국어의 문법을 적용시켜 보게 되면 제물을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제물을 받으신 것이 아니라 아벨을 받으셨다. 하나님께 제물을 받지 않으신 것이 아니라 가인을 받지 않으셨다. 이렇게 볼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제물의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제물을 드리는 사람의 마음에 문제가 있다는 것을 우리는 깊이 있게 깨달아 갈 수 있어야 됩니다. 성경에 기록된 다른 부분 말씀을 살펴보게 되면은 예물을 드리는 사람의 마음 중심이 먼저 하나님께 열납되어야만 그가 드린 예물을 받으시고 있음을 깨달아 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25장 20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하여 내게 예물을 가져오라 하고 무릇 즐거운 마음으로 내는 자에게서 내가 내게 드리는 것을 너희는 받을지니라라고 말씀하시면서 예물을 가져오게 되는데 즐거운 마음으로 내는 자에게서 하나님께서 그것을 받으시고 그것을 레위인에게 주겠다라고 말씀하신 것을 볼 수가 있게 됩니다. 하나님 받으시는 그 예물은 예물의 모양이 아닙니다. 예물의 양이 아닙니다. 예물을 드리고 있는 그 사람의 마음을 보시고 그 사람을 받으시게 되면 예물을 받지만은 그 사람을 받지 아니하시면은 예물을 받지 않으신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민수기 7장에 보게 되면요, 예물에 대한 이야기가 참 많이 나옵니다. 이만큼 하나님께 드려라, 저만큼 하나님께 드려라, 무엇을 드려라, 이것을 드려라, 이렇게 말씀이 기록이 되어 있게 되는데 7장에 각 족장들이 하나님께 얼마만큼의 제물을 드려야 하는지를 말씀한 내용이 있습니다. 아주 많이 드리게 했습니다. 이스라엘의 족장이 되었을 때에는 하나님 앞에 정해놓은 1년에 이만큼을 하나님께 드려야 된다는 그 양이 있습니다. 그 양을 현대의 돈으로 환산해 보게 되면은 약 2,500에서 3천만 원 정도의 금액이 됩니다. 제가 잠깐 그 내용을 읽어보도록 할게요. 민수기 7장 11절부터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데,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는데 제단의 봉헌을 위한 날마다 지도자 한 명씩 예물을 가져오게 하여라. 첫날 예물을 바친 사람은 유다 지파 암미나답의 아들 나손이었습니다. 그의 예물은 성소의 세겔 단위로 해서 130세겔 나가는 은접시 한 개와 70세겔 나가는 은대 한 개와 곡식 제물로 쓰기 위해 기름 섞인 고운 가루를 가득 담은 것과 10세겔 나가는 금대접 한 개와 향품을 가득 담은 것과 번제물로 쓸 새끼의 소 한 마리, 숫양 한 마리, 1년 된 새끼 숫양 한 마리와 속죄 제물로 쓸 숫염소 한 마리와 화목 제물의 희생 제물로 쓸 소 두 마리와 숫양 다섯 마리, 숫염소 다섯 마리, 1년 된 새끼 숫양 다섯 마리였다. 이렇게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12지파 족장들에게 똑같이 이 예물을 하나님께 드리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어떤 성경학자들은 이 내용을 가지고 교회의 중직이 되었을 때에는 이만큼의 예물을 1년에 드려야 된다. 무조건 드려야 된다. 이렇게 해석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또 너무 과대 해석한 것도 있게 되겠죠. 그러나 족장이 되고 한 교회 지도자가 되고 그리고 중직이 되었을 때는 이만큼은 드릴 수 있는 그런 마음의 자세와 또 은혜를 함께 가지고 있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있게 돼요. 너무 이제 해석을 넓게 해석을 할 필요는 없겠지만은 그만큼 지도자가 되고 족장이 되고 뭔가 중직이 되었을 때에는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위해서 감당해야 될 그 부분이 아주 많다는 겁니다. 최선을 다해서 감당할 수 있는 은혜가 필요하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게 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12일 동안 매일 각 족장들이 돌아가면서 하나님께 이만큼 이만한 제물을 가지고 와서 하나님께 드리고 제사를 시행하게 하였다라고 성경은 기록을 하고 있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무엇을 가지고 하나님을 춤추게 할 수 있을까요? 사실 우리는 우리의 것을 가지고 우리의 노력과 힘을 가지고 하나님을 절대로 춤추게 할 수는 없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무엇이 부족하기에 절대로 그렇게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마음의 기쁨을 돌려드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그 하나님을 춤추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최선을 감당할 수 있는, 최소한도로 감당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자세와 마음의 모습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사실입니다. 무엇을 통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춤추게 할 수 있을 것인가? 처음에 말씀을 드렸죠. 예물의 문제가 아니라 사람의 문제라고요. 아무리 좋은 예물일지라도 그 사람 마음이 악하면은 하나님의 그 예물을 받지 않으신다고. 아무리 그 예물이 작더라도 그 사람의 그 마음이 선한 마음이면 하나님께서 그 예물을 받으시고 기뻐하신다고요. 우리는 신약에서 한 과부의 엽전 두 닢의 헌금을 바라보시면서 주님이 칭찬하셨던 그 모습을 우리는 상상해 볼 수, 생각해 볼 수 있게 됩니다. 많은 재물을 집어넣었던 바리새인들 대해서는 도리어 주님이 책망하시게 됩니다. 그러나 엽전 두 렙돈을 집어넣으신 그 과부를 보게 될 때에 주님이 칭찬하시고 기뻐하셨습니다. 저 과부는 자신의 모든 것을 집어넣었다. 모든 것을 하나님께 드렸다.
이런 말씀을 하시면서 그 과부를 칭찬한 것을 볼 수 있게 됩니다. 예물의 내용의 모습이 아닙니다. 무엇을 드렸느냐, 얼마만큼을 드렸느냐 문제가 아니라 그 사람의 마음의 자세에 대해서 우리 주님이 말씀하시게 된 것이고, 구약에서도 하나님 어떤 예물을 받으시게 되느냐, 어떤 예물을 받으시고 기뻐하시게 되었느냐, 예물의 종류가 아니라 누가 그 예물을 드렸느냐, 어떤 마음의 자세를 가지고 그 예물을 드렸느냐, 그 예물을 드린 자의 그 모습이 어떠한가, 거기에 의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기도 하시고 또는 예물을 드렸지만은 하나님께서 받지 아니하시고 벌을 내리시는 것을 볼 수가 있게 됩니다. 사도행전에 보게 되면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나오게 되죠. 그도 초대교회의 성도였습니다. 많은 이들이 하나님께 헌금을 드리면서 칭찬을 받게 되고 높임을 받는 것을 보게 됐습니다. 또 그 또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마음에 작정했습니다. 나의 모든 밭을 팔아가지고 그 모든 것을 하나님께 바치겠다고 서원을 했습니다. 그리고 집으로 갔습니다. 밭을 파는 것까지는 잘 진행했습니다. 팔고 난 이후에 그들의 마음이 변했습니다. 너무 아까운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들이 처음으로 하나님께 이 예물을 바치려 했던 것은 어떤 마음이었던가? 온전한 구원의 감사와 은혜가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드리고 드린 것을 함께 나누면서 교회 안에 칭찬을 받게 되고 높임을 받게 되게 되니까 그것이 부러웠던 겁니다. 그래서 자신들도 칭찬받고 싶기도 하고 높임받고 싶기도 그런 마음 때문에 우리도 그렇게 해보자라고 마음에 결단했지만은 실제로 그걸 바치려 했을 때에 그들의 마음이 변화가 생겨나게 됩니다. 다 바치고자 했지만은 그러나 그들이 얼마를 감추게 됩니다. 재산의 절반을 바친다고 하는 것은 많이 바치는 거잖아요, 그죠? 하나도 안 바치는 분도 있는데 뭐. 재산의 절반을 바친다고 하는 건 얼마나 크게 바치는 겁니까? 근데 그들의 약속은 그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 다 바치고자 했지만은 그러나 아까운 생각이 들고 다 바치려는 그 마음이 사라져 버리게 되면서 절반만을 갖다 바치게 됩니다. 이때 이렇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사단이 네 마음에 가득하여 네가 성령을 속이고 땅값 얼마를 감추었느냐, 이렇게 말씀하시게 됩니다. 그로 그 생명이 떠났다. 남편이 먼저 떠나고 아내가 그 생명을 잃어버리게 되는 하나님의 심판을 받습니다. 절반을 바쳤는데 얼마나 많이 바친 게 된 겁니까? 하나님은 그 절반의 문제가 아닙니다. 전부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 사람을 드린, 그 예물을 드린 그 사람의 그 마음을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마음이었느냐, 받지 아니하시는 마음이었느냐로 나누어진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올 한 해 살아가게 될 때에 하나님 앞에 온전한 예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춤추게 할 수 있는 그런 축복자가 꼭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기 위해 우리의 마음의 자세가 중요한데, 첫 번째는요, 하나님 먼저예요. 하나님 먼저. 우리가 요즘은 식사 예절을 참 없죠. 참 없습니다. 저는 뭐 어릴 때부터 어른 할아버지 할머니를 같이 살았기 때문에 할아버지가 좌정하지 않고 할아버지가 먼저 숟가락을 뜨지 않으면요, 절대로 밥을 먹을 수가 없었어요. 숟가락을 뜰 수가 없었어요. 할아버지 먼저예요. 그게 기본. 그거는 가르쳐 주지 않아도 그냥 저절로 배웠던 겁니다. 왜? 어른이 그렇게 하니까. 그렇게 하니까. 하나님, 할아버지 먼저, 어른 먼저였어요. 우리가 헌금을 드리게 될 때에도 하나님 먼저라는 생각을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드리는 그런 자세가 되는 것입니다. 내가 쓸 것 미리 다 챙겨 쓰고 나중에 남는 것을 이리저리 쪼개면서 하나님께 드리는 그 자세는 옳지 않은 겁니다. 하나님 먼저를 생각을 해야 됩니다. 하나님 먼저를 실행해야 됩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춤추게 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예물 드리는 자의 마음의 자세가 되는 것입니다. 내 거 다 제거해 놓은 다음에 이것 띄고 저것 띄고 다 제거해 놓은 다음에 이것밖에 안 남았네. 자, 여기서 쪼개보자. 이리 쪼개고 저리 쪼갭니다. 이건 뭐와 같으냐? 아, 나는 몸통을 좋아해가지고 살점을 내가 먹고 다 띱니다. 이쪽 몸통 띄고 저쪽 몸통 다 띱니다. 그리고 남게 되니까 머리와 꽁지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그것을 가지고 누굴 드리는 거예요? 아, 이거밖에 안 남았네? 엄마 아빠 드세요. 부모님 드세요. 하고 내놓는 것과 똑같은 겁니다. 몸통은 이리 다 찢어 발겨가지고 자기가 다 챙겨놓고 남는 것 머리 대가리와 꽁지 가지고 부모님 드세요 하고 내놓는 것과 똑같은 거거든요. 이 땅의 모든 것은 하나님의 것이고 하나님의 주권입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할 수 있는 믿음의 모습을 간직하면서 하나님 먼저라고 하는 그런 기본적인 마음의 자세와 결단을 우리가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내 쓸 거 다 계산해서 챙겨놓고 다 띄워놓고 남는 것 중에서 이리저리 다 찢어 발겨가지고 하나님께 드리게 되는 겁니다.
요즘 아이들도 있잖아요. 명절 때에 배추잎 주변에는 안 받아요. 억지로 빨리 안 받아요. 왜 빨리 안 받을까요? 왜 나는 배추잎을 주냐 이거야. 어떤 잎을 줘야 되는데요? 단풍잎을 줘야 되는데, 그것도 진한 단풍잎을 줘야 되는데 잘 머뭇거려요. 근데 단풍잎을 주면 빨리 받아요. 왜? 걷어갈까 봐 빨리 받아요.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게 될 때 <laughs> 작은 것 하나라도 주 앞에 드리게 될 때에 어떤 마음을 가지고 주 앞에 드릴 수 있어야 되느냐? 하나님 먼저입니다. 하나님 먼저 구별했습니다. 하나님 먼저 정하였습니다. 하나님 먼저로 이렇게 구별해 나누었습니다. 하나님 그런 믿음의 자세를 가지고 우리가 하나님께 드릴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힘에 지나도록 드려야 됩니다. 과부의 헌금을 칭찬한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그는 하루 전부의 자기의 생활비를 드렸습니다. 그걸 드리고 난 이후에는 자기는 물만 마시고 하루 종일 살아야 됩니다. 아무것도 먹을 것이 없는 겁니다. 주머니가 빈털터리가 된 겁니다. 힘에 지나도록, 힘에 지나도록. 마지막 세 번째는 즐거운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려야 됩니다. 즐거운 마음으로 드려야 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하나님을 즐겁게 할 수 있는, 하나님을 춤추게 할 수 있는 온전한 예물을 드리는 하나님의 사람의 모습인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게 될 때 하나님께서 그것을 가지고 기뻐하시지 않는다면, 하나님의 즐거워하시고 춤추지 않으신다면 그 예물 사실은 아무 쓸데가 없는 겁니다. 하나님의 받지 않으시는 예물은요, 쓸모가 없는 겁니다. 그냥 밑빠진 독에 물 붓듯이 다 흘러 내려가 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춤추는 예물이 되었을 때에 그것은 흘러버리는 것이 아니라 쌓여지는 것입니다. 하늘의 곳간에 잘 쌓여지는 보화가 되어서 그것이 우리에게 필요하게 될 때에 꺼내 쓰게 되는 저금 은행과도 같이 우리의 필요를 공급하는 하나님의 축복의 모습으로 우리의 삶에 주어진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어차피 우리 하나님의 예물 드리잖아요. 어떻게든 예물 드리지 않습니까? 근데 그 예물 드리게 될 때 그 예물이 하나님을 춤추게 하는 예물이라면, 하나님의 마음에 기쁨을 드리는 예물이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이왕 드리는 것, 이왕 드리는 것, 하나님을 춤추게 하는 온전한 예물을 드리셔서 하나님께도 기쁨이 되고 오늘 우리에게도 큰 축복의 통로를 열어갈 수 있는 지혜로운 믿음의 성도로 승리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유다와 예루살렘의 봉헌물이 나 여호와께 기쁨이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 앞에 예물 드리게 될 때에 그 예물의 모습이나 예물의 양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예물 드리는 마음의 자세, 예물 드리는 자의 마음의 자세가 중요함을 저희들이 깨닫습니다. 어떤 마음으로 예물을 드려야 되겠습니까? 아벨과 같은 마음이 있게 하시고 아브라함과 같은 마음이 있게 하여 주시고, 오늘 우리의 삶 속에 우리의 모든 것을 주님 앞에 드리게 될 때에 하나님 먼저가 되게 하시고 힘에 지나도록 드리게 하시고 즐거운 마음으로 드릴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어차피 하나님께 드려야 되고 이왕 드려야 되는데 이왕 드릴 것이라면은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게 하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저희를 붙잡아 주시어서 주 앞에 온전한 예물을 드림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춤추게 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으로 지혜롭게 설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올 한 해 살아가는 동안에 더욱더 기쁨과 감사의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리게 도와주시고 그 드림을 하나님의 기뻐하시게 하시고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말미암아 드린 모든 자들이 하늘의 보화를 쌓아두는 축복자가 되게 하시고 필요할 때에 하늘에서 그 보화를 다 꺼냈으면서 하나님의 축복을 찬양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실 것을 믿습니다. 우리 육신이 피곤치 않도록 인도하시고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나는 무엇으로 하나님을 춤추게 할 것인가, 우리의 마음에 더욱더 새기고 또 새길 수 있는 귀한 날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하시고 위로하시며 축복하신 은혜가 오늘 신년 특별 새벽기도 세 번째 날을 맞이하여 주 앞에 올라와 예배하며 온전한 예물로 하나님을 춤추게 하는 축복자가 되어서 이 마지막 때에 어렵고 힘든 때에 하늘의 보화를 쌓아가며 더 큰 은혜와 축복을 누리기를 원하는 모든 성도들 머리 위에와 그들의 가정과 일터와 생업과 자녀들과 미래의 소원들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아버지 함께 하시고 주의 사랑으로 주의 은혜로 저를 도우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온전한 예물 드리는 축복자가 되게 하시옵소서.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의 춤추게 하는 예물 드리는 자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여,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주장하시고 선한 마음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 은혜 앞에 감사한 마음이 되게 도와주시어서 아버지 예물을 준비하게 될 때에 하나님 먼저 되게 도와주시고 예물을 준비하게 될 때에 아버지 하나님 최선을 다하는 마음이 되게 하시고 예물을 준비하게 될 때에 즐거운 마음이 되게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나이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를 붙잡아 세워주시옵소서. 올 한 해 살아가면서 어떻게 하나님을 춤추게 할까? 어떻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까? 아버지 우리의 마음을 결단하게 도와주시고 아버지 그 결단의 마음을 가지고 주 앞에 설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나이다. 하나님 아버지, 말씀에 순종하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임했을 때에 아버지 하나님이여, 듣기만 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을 행동으로 옮겨서 내 삶에 변화가 있는 축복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도와주시옵소서. 너희는 내 말을 청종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내 말을 청종하라고 명령하십니다. 청종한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행하는 것, 그것까지 이르렀을 때에 하나님의 말씀에 청종하는 자가 됩니다. 아버지를 붙잡아 주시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함으로 말미암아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축복자가 되어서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을 춤추게 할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내게 무엇을 말씀하시더라도 그대로 순종하게 하시고 내게 무엇을 요구하시더라도 그 명령 앞에 엎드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나이다. 하나님 앞 온전한 예배자가 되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를 원합니다. 주 앞에 올라왔을 때 아버지 하나님이 엎드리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그 임재를 바라보게 도와주시며.